안녕하세요. 구석구석 미국 여행입니다. 지금 저희들이 가는 곳은 킹스 캐년 국립공원입니다. 이 킹스 캐년 국립공원은 세코야 국립공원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공원입니다. 우리 함께 킹스 캐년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입구에 들어서니까 입구에서부터 엄청난 규모의 나무들이 있네요. 와, 여기 와가지고 목 디스크 걸리겠어. 음. 와, 저기도 나무. 야, 이렇게 나무가 어떻게 클 수가 있을까? 뭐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란 말이 있는데 이 앞에 나무도 죽어서 천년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내 생각입니다. 와,
킹스캐년.
킹스 캐년 Overlook입니다. 여기가 저 뒤에는 눈도 쌓여있는 그런 산도 보이네요.
이스.
이 킹스 캐년에서는 세코야하고 조금 다르게 예, 나무가 이 그 소나무 종류 침엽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소나무가 저기 큰 거 봐. <laughs> 야, 이 소나무가, 소나무가 이렇게 높을 수가 있어.
응.
굉장히 커.
아, 여기 공기 정말 좋네요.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공기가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 공기가 신선하고. 야, 좋지. 여기는, 여기는 visitor center와 함께 더불어서, 어, 우체국도 있고요. 저쪽에 지금 general store 가게가 있고요. 또 여기는 자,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도 있네요. 그리고 gift shop도 이 안에 있고요. 여기도 여전히 큰 나무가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와, 야, 이 나무 좀 보세요. 오, 이제 썩은 나무 안으로 이렇게 아, 파놓으니까 불이 됐어요. 이 나무 사이로, 나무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나무 속으로. 와, 시원하다, 이게 안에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야, 이게 나무 두꺼, 두께를 보세요. 이게 엄청나죠, 엄청나.
이게 껍데기만 남은 건가 봐.
글쎄, 내용물도 조금 있긴 있는데, 아, 우추.
아이고야.
이 킹스 캐년 영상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어. 나무만 보여줘.
나무만 있어.
<laughs>
<laughs> 거대한 나무만 있어. 어.
그런데 여기는 나무 보러 오는 거예요. 아, 이 나무도 제너럴 셔먼 트리하고 거의 같은 규모 정도가 되는 것 같아. 어,
얘도 이렇게 어렸었던 건데.
이렇게 쬐끄만한 놈이 커가지고 이렇게 큰 나무가 되었어요. 오,
Yellowstone and Teton was my canyon.
오. 이 안에서 사람들이 살았었나 봐요. 이 벽난로도 있고. 어.
이 캐빈을 만든 사람이 육 년 정도 살았네요. 여기서.
뭐라고?
이걸 만든 사람이 한 육 년 정도.
아, 육 년 정도에 살았다고?
어.
어. 야, 이게 진짜 가는 곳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나무들이, 어, 진짜 엄청나네요.
와, 정말 여기는 큰 나무들의 향연이네요. 큰 나무들의 향연. 거대한 나무들. 와, 어떻게 저렇게 나무가 클 수가 있을까? 진짜 장난 아니네요. 목 아프겠어. 계속해서 왔다가 하늘 쳐다봐가지고. 바로 옆에도 이렇게 큰 나무가 있잖아요. 와, 음, 아, 정말 멋지네요, 여기.
그래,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생각해봐. 엄마가 찾아준비 해주든지 할게.
와, 이거 좀 보세요.
어, 그래, 맛있게 먹고. 응, 그래, 들어가자.
자, 이런 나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시-, 신기하고, 아, 정말 믿기가 힘들 만큼 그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laughs> 저 앞에도 역시나 장난 아니죠. 화면으로 보면 이런 거 별로 실감이 안 날 것 같긴 한데,
아쉬우니까.
음.
안 찍기에는 아쉬워서. 어, 불났어.
길을 가다가 멋있는 그런 viewpoint가 있어서 내려서 지금 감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불났던 거야.
음. 와, 여기 전망 너무 좋네요. 와, 끝내준다, 끝내줘.
와,
야, 여기 진짜 너무 멋있네, 여기.
숨겨진 viewpoint야.
어, 숨겨진 viewpoint. 이 viewpoint는 따로 없습니다, 여기는.
<laughs>
길 가다가 멈춰서 들어온 거예요.
음.
와, 저 뒤에는 산이 높은가 봐. 눈도 쌓여 있고,
음.
저 밑으로 길이 꼬불꼬불하게 길이 있고. 아. 와, 여기 계곡물이 장난 아니네요. 여기가. 와,
아, 여기는 보이든 케이브에 왔습니다. 입장 시간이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예요. 지금 그래서 갈 수가 없어서 그냥 발을 돌려요.
야, 여기 산 멋있죠? 바위산. 한 폭의 그림 같아요. 그림. 그리고 이 밑에 정말 시원한 그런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양도 많아요. 계곡물이 되게 많고, 어, 정말 시원해. 킹스 캐년 국립공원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바이.